할머니의 숨겨진 멍자국을 본 군장교 손자, 계부의 충격적 실체를 폭로했습니다. 군 장교 진호는 할머니 연순의 소매 끝에서 푸른 자국을 발견했어요. 할머니가 말했습니다.
나이 들면 다 이래.
군인 출신 진호는 단번에 눈치챘습니다. 그 자국은 부딪힘이 아니었죠. 계부 두식이 들어서면 집안은 얼어붙었습니다.
왜 아직도 저녁밥이 안 된 거야?
날카로운 목소리가 퍼졌죠. 이웃 가게 아주머니가 말했어요.
할머님이 이달 들어 멍이 자주 보이시더라.
그날 밤 문틈으로 본 장면에 진호는 경악했습니다.
이 집에선 내 말이 법이야.
두식이 할머니를 위협하고 있었거든요. 그때 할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.
서랍 깊숙이 내 옛날 휴대폰이 있어. 그 안에는 몰래 찍어둔 증거 영상들이 있어.
결국 진호는 신고를 결심했습니다. 그런데 아래 화살표를 눌러 풀영상을 시청하세요.